이렇게 많이 계시는 줄 몰랐어요. 감사합니다. 전 사랑해요. 아무튼 어, 에이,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한 번 더, 한 번 더 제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바로 해볼게요. 갑시다! Okay. Let me hear say ah yeah. Say ah yeah. Say ah yeah. What? Yeah. 아형 나를 소개하지. 이름 김하온, 직업 최고원, 취미는 타이치, meditation, 독서영화 쇼 랩에 저처럼 그리고 나의 주문은 빼는 편한 가사에서 진리는 맛있게 나는 처음 배우고 프랄리 최저도에게 진리를 모른다면 시간이 필요해. Let me guess, 아니면 너의 것을 말해줘. 내가 배울 수 있게 난 트락하면서 어려려면은 편이야. 걸 보는 듯한 사람이는 관찰하는 셈이지. 이 모든 걸 뻔- 뻔한 걸 뻔하지 않게 뻔하지 않은 게 뻔하게 되고 있으니까 you know I ain't tryna be something, I ain't tryna be me. 그제들은 verse 채우기 위해서 화나있지. 물결 거스르지 않고 즐겨 transurfing. 원한다면 내 손으로 줘. 인생이란 게 얼마나 허무하고 아름다운가. 내 우리 그 자체로 행복할 수 없는가. 우리 어디서 뛰어가는 중인가. 원해 이 모든 걸 하나로 알려준다 되면 사람 위로 가끔 뛰쳐나가서도 깨어있기를 반복해도 무릎 위로 흔들리는 필로우. 난 커다란 여정의 시작 앞에 서있어. 따라와줘 원한다면. 아, 그런 거 싫어서 yeah.